교권 회복은 교사를 위한 일이 아니라 아이를 위한 약속입니다. 교권은 교사를 위한 특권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올바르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교사가 존중받는 교실에서 아이의 인격이 자라고, 교사의 말이 신뢰받을 때 교육의 품격이 세워집니다.
지금의 교실은 지나친 민원과 불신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가장 먼저 상처받는 사람은 결국 아이입니다.
저는 교사의 정당한 교육 활동을 법과 제도로 보호하고,
교실이 다시 존중과 신뢰 공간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교권 회복은 교사를 위한 일이 아니라 아이를 위한 약입니다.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경남 교육의 첫걸음이자 우리의 책임입니다.
선생님이 존중받을 때 아이는 배움을 존중하게 된다.